We're on duty again on account of the Johannes Pevelius.
We're all holding our breath here. We hope all goes well.
아니, 너 말고 임마. 더 가까이 가야 되나?
M R C C Bremen. This is the Harukoki. We're on duty again on account of the Johannes Pevelius.
We're all holding our breath here. We hope all goes well.
어휴,
This looks bad.
We should search for castaways with the Notarius.
Good.
여기 뭐가 떠있지? 어... 에스오에스라고 써있는 거지? 이건 뒤집어진 것 같다. 글자가 거꾸로지? 어, 여기 사람. 에이, 역시 죽어. 살아있으면 이상하지, 사실. 어디 갔지? 최대한 빨리 온 건데, 이게. 아니, 어디 갔어? 어이. 아이고야. 아니, 라이프 조끼라도 입고 뛰어내리던 거야지. 이거 라이프 조끼 안 입었지, 이 사람? 아니, 야, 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아니, 또 앞으로 가 있냐, 또. 아니, 어디가? 파도 때문에, 와. 어. 아유, 놓쳤어. 바로 잡혔는데. 손이 미끄러졌다. 여기 있다, 있다.
Bremen, we've discovered a drifting person.
Pete, the person is dead.
Bremen, reporting person dead.
Copy. One dead person recovered.
Can't give up now, Jasper.
야, 이제부터 시작이다. 씨, 나머지 어디 있을까? 저것처럼 에스오에스가 보이면은 그 근처에 있으면 찾기 쉬울 텐데. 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이 파도 속에서 사람 찾기.
아니, 그, 저 에스오에스가 하나밖에 없어. 나머지는 뭐 보이지도 않아. 와, 이런 바다에 애초에 바다에 뛰어든 것 자체가 이거 공략하기 되게 어려워. 근데 지금은 있을 수도 있겠다. 게임이 나온 지가 제법 돼가지고. 원래 내가 할 때는 공략 같은 거 없었는데. 어? 와, 되게 멀리 있네? 와, 씨. 어디 있지? 어, 바로 앞에 있어. 아, 이것도 죽었지. 살았으면 팔딱팔딱 튀어올 텐, 뛰어올 텐데. 야, 이런 날씨에 저런 거 피고 바다에 뛰어든 것 자체가 완전히 말도 안 된다, 이거는.
What's up, Pete?
욕부, 욕부터 나오는구나.
Person slipped out of their life jacket. And out of their anorak.
Forget it, Pete. It's too late. The person's sinking.
야, 이건 세월호랑 똑같잖아.
Bremen reporting dead person, sank during rescue attempt.
씨.
We've only got their anorak and life jacket.
일단 두 명. 어... 야, 그러면 꽤 최대한 밖으로 나가야 되나 보다. 파도에 휩쓸려가지고 다 밖에 있나봐. 저번 미션이 열 몇 명 구했는데 이번엔 죽은 사람 찾기도 한줄. 하긴 바다 자체가 다르네.
그거네. 그 에스오에스를 찾으면 되네, 구명정. 근데 구명정 타고 사라진 사람 없는 건가? 어떻게 라이프 조끼를 다 안 입었냐, 근데. 야, 근데 몇 명이나, 이게 애초부터 몇 명이 물에 빠졌다는 보고가 없었어. 이것도 뭐 진짜 메시지가 쓸 때까지 다 구해야 된다는 얘긴데, 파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너무 광범위하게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 저 정도 규모의 페리선이면 진짜 백 명 이상은 탈 수 있을 텐데. 와, 이 정도 거리에도 안 보여? 와, 거의 마지막 챕터가 어렵긴 하다. 이건 아예 보이지가 않잖아. 그 전, 전에 했던 노스씨는 그래도 좀 보였는데, 빠진 사람이. 이건 뭐 일단 그러니까 에스오에스를 찾아야 되는데, 구명정.
몇 개나 더 있다는 얘기야 도대체가.
Notarius to Harukoki. Arndt, do you copy?
Yes, I copy. How are things looking there?
This rescue operation is hell. This is worse than Harry Carey. This is pure lunacy.
Hold on there, you hear me? You can do it, I know. I'll buy you two Cokes tomorrow, I promise.
I don't need a Coke. I just don't want to make any mistakes here.
야, 근데 어떻게 콜라로 이거를 넘기려고 하지? 이게
Arndt, can we get the Notarius back on board the Koki?
It's not going to happen with these rough seas.
Better leave the stern flap sealed then.
그냥 그게 그러잖아.
We'll manage that too.
콜라가, 콜라 같은 따위는 필요 없다고. 이씨.
We're still searching the area.
나중에 유튜브 보세요.
We'll let you know as soon as we find something.
화질 얼마나 좋은가.
Okay, I'm looking on the Cupkey too, but visibility is awful.
I'll be in touch.
그래픽카드가 얼마나 지금 뜨겁게 돌고 있는데. 다른 게임에 비해서 지금 그래픽카드가 부스트 다 돌리고 있어 지금 그래픽카드. 나 이렇게 뜨겁게 지금 부스, 컴퓨터가 뜨거워진 건 이 게임이 처음이다 야. 이, 이 게임 딱 겨울용 게임이지 진짜로. 겨울이면 되게 따뜻할 텐데 지금 덥다. 비가 와서 시원한 날씨인데. 아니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야, 나 진짜. 야, 이거 있기는 한 거냐? 얼마나 범위를 넓혀야 되지? 와, 이게 지금 풀업이야. 풀업이야 봐야 옵션이 세 개밖에 없지만. 유튜브 봐봐라. 화질 얼마나 좋은가. 오늘은 뭐 태풍 쳐가지고 화질 좋아봐야 안개 낀 바다밖에 안 보이겠지만. 화질 좋은 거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유튜브 본 사람들이지. 화질 좋은 거 인정한다고. 야, 대놓고 그냥 멀리 가자. 아, 이거 뭐. 아, 좀 뭐 이벤트 한번 하긴 해야겠다. 방학 특집으로.
시뮬레이션 게임이라서 그런 게 없어. 술이나 기름 먹는 건 그냥 말로 나와요. 정박하면은 뭐 기름 풀로 넣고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말만 나오고 뭐 하는 게 없어. 알피지 게임이라면 다 그런 게 있을 텐데. 기름이나 데미지. 내가 얼마나 많이 특집을 많이 한 줄 아냐? 킥뷰 특집을. 네가 못 받은 거지. 받은, 꾸준히 받은 사람은 꾸준히 받았어. 꽤 여러 번 줬거든 꽤. 그래, 너도 꾸준히 와. 특정 이벤트 날. 근데 이상하게 특징이 뭐냐면은 이벤트를 하면은 시청자가 없어. 많아봐야 여섯 명. 이벤트 하나하나 똑같은 시청자 수. 더 없다? 평소보다? 이벤트 하면은. 내가 약간 이벤트 하는 날은 다들 바쁜가 봐. 방송에 안 와. 야, 이거, 와, 이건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거 도대체?
Notarius to Harukoki. Arndt, do you copy?
Yes, I copy. How are things looking there?
We're still searching the area. We'll let you know as soon as we find someone.
오, 와, 저기 있어.
Okay, I'm looking on the Cupkey too, but visibility is awful.
야, 와, 씨. 이거 되게 넓혀야 되는구나, 서치 범위를.
I'll be in touch.
이 정도 범위로 넓혀야 돼? 근데 산 사람은 없다, 진짜. 아, 다 뒤집어졌어. 구명정이.
Bremen, Pete has recovered one person.
Is the person alive?
Shh. No, they really didn't have a chance out there.
여긴 두 명인데?
야, 배에 올라탔다 얘가. 아이고야, 잠깐. 어? 세 명이네? 와, 한 구명정에 세 명이나 탔어? 근데 얘네 다 라이프 자켓을 안 입었어. 뭔 생각으로 나온 거야?
Drifting person recovered. But I fear the person is dead.
Seems we really wound up in hell. Has anybody at all survived?
아니, 어떻게 다 안 입고 점프를 뛰었지? 구명정 하나 믿고 이 바다에 나온 거 자체가 얘 너무한다, 이거는. 너무 극단적으로 인 거잖아.
This person is dead.
What a crock of sh- M R C C Bremen, deceased person recovered.
여기 난무하는 rescue 미션.
Copy. I'm sensing something dreadful.
요거 기준으로 한 바퀴 뺑 돌아야겠다. 와, 이게 가장 범위가 넓어. 지금까지 했던 미션 중에. 기본적으로 파도가 높다 보니까는 이게 안으로 들어가, 물속으로. 그리고 이따가 떠오르죠. 그래서 한 곳을 좀 오래 봐야 돼. 근데 이게 산 사람들이면 이렇게 막 물속에서 뛰어오르고 막 그러는데 다 죽은 사람들이라 그냥 다 누워있지, 바다에. 그래서 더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 아까는 다 확인했잖아. 여긴 되게 먼 바다고 먼 쪽은 좀 사람 많을 수도 있지. 여기 산 사람이 있으면 진짜 기적이다, 기적. 아, 이 게임은 눈이, 눈이 아파. 하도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아, 사람 구하는 게 하여튼. 그러니까 파도 한번 치면은 물속으로 들어간다고.